자, 사례로 알아보는 부동산 인사이트 시간. 자,
네.
네.
이번 시간에도 울산광역시로 한번 가볼까요?
네. 울산 최근 토지 일 년 최, 어, 최근 토지 일 년 평당가 최고가 제가
음, 음. 음.
음,
일 위부터 삼 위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지난 시간에는 상가, 이번 시간은 토지.
네. 네.
네.
역시나 광역시의
자, 음,
네.
토지는 많이 없을 거라고 보는데,
음, 음,
있습니다.
어, 있군요.
있더라고요. 네.
음.
뭐 일 위부터 볼게요. 일 위는 이제 대지 육십팔 평 방구동이라는 곳입니다.
네. 음, 음,
중구요.
음,
음.
평당 팔천오백구십구만 원에서 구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었습니다.
아, 굉장히 의외다, 맞죠?
음, 꽤나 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중구의 노란색이니까 주거지역인데,
예. 네.
네.
이게 팔천오백구십구만 원.
거의 일억대죠.
셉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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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동 오오칠 다시 일 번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색깔로만 봐도 일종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음,
네.
<laughs> 음, 거의 팔천 원대.
음,
네.
야.
일단은, 어, 현장을 한번 볼게요.
음.
음.
아, 이거 짜투리 땅입니다.
네.
요거거든요.
오,
예.
아, 이게 왜 비싸게 거래됐을까?
이게 얼마라고요?
이게 평당 팔천오백구십구만
음,
<laughs> 지금,
원이요. 네. 엄청나죠. 예.
음.
어, 그 정도 가치가 있나요?
음.
네.
근데 철거를 하는 거 보니까
네.
아, 느낌 온다.
뭔가가, 예, 디스크로 들어가서 이제
음,
음.
주변 사례나 또 용도 지역 이런 걸 좀 봐야 될 것
음, 느낌
네.
같은데요.
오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아마 이제 재개발 부지라든지 아파트 부지라든지 이런 걸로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하도 많이 보니까 느낌 옵니다.
예.
그죠?
네.
와, 이십일 년도
음,
네, 우르르, 네.
상간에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됐네요.
이 정도면 개발이 좀 되어야 되는 것 같은데,
동시다발적으로.
네, 이거,
이십일 년도면 지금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다 돼가는데.
그렇네요. 네. 그렇죠.
예.
네.
땅이 좋네요. 준주거 지역이네요.
아, 준주거네요.
네.
아,
와.
어,
준주거고 법인.
법인.
네, 이 다 이때 거래돼서
그렇네요. 그렇죠.
음,
이게 안 뜰 뿐이지 다 이십일 년 일월, 뭐 십이월, 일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엄청 거래가 많네요.
네.
네.
그렇네요.
예, 준주거지고 여기는 색깔 좀 다르니까 이종,
이종이네요.
이종, 예.
어, 준주거지 일대가 그냥 엄청 거래가 됐다, 맞죠?
네.
예.
음, 느낌 오네요.
네.
네.
학교도 있고.
음.
그렇죠. 딱 준주거지만 시행사에서 사들이지
음.
네.
않았을까.
예.
조금 더 좁혀 한번 보실 수 있나요?
이렇게 생각이. 네.
음.
아, 보세요. 이제 강도 보일 것 같아요.
음. 음. 요 강이
음.
네네.
동쪽, 남쪽으로 다 이렇게 좀 있고, 맞죠?
예.
네.
준주거지니까 용적률도 되게 높고,
네.
네.
예. 이런 거는 무조건 재개발 부지 아니면 아파트 부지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요거를 아까 여기였죠.
네.
분명히 뭔가 시공하고 있을 겁니다.
예.
음.
자, 한번 우리 그러면 아실로 들어가서,
네.
음,
한번 볼까요?
예.
네.
아실로 들어가서 보면 여기 이제
네.
음,
태화강 에코리버 데시앙 아파트
에코리버 데시앙 아파트. 예.
음,
육백칠십오 세대가 딱 들어오는 거고, 딱 준주거지만큼을 거의 매입했다, 맞죠?
음, 네. 그렇네요. 예.
네.
예.
그렇네요.
아, 이제 이게 이렇게 바뀌네요.
네.
음,
자, 이 보면 이제 여기에 어, 태화강 에코리버 데시앙 해가지고 육백칠십오 세대고 분양 시기는 올해 하반기
네.
음, 곧
예정입니다.
음, 네.
분양을 하겠네요.
곧 분양하겠네요.
그렇네요.
네.
예.
이십구 층짜리.
가장 높은 게 이십구 층이고 여섯 개 동,
와. 네. 네.
음,
태영건설에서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상업지 다음 좋은 준주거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 아파트 부지로 들어가면서 이제
네.
음, 네.
가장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음.
뭐 시행, 음, 시행부지로 들어가는 거는 인정해줘야 되네.
예. 역시, 예.
네.
네, 역시 이제 번지 점프하는 거는, 어, 아파트 부지.
네.
예, 요게 이제 일 등입니다.
네, 그렇네요. 네.
우리가 계속 이런 걸 하면서 토지 같은 경우는 시행부지에서 이제 넘어가면서 굉장히 높은 거래로
음, 음,
그렇죠.
음,
네.
된 게 많이 봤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저도 느끼는 게, 아, 내가 땅을 사서 결국 시행부지한테 팔아야 진짜 마진이 많이
음, 음, 네,
네.
남구나.
네,
저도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용도 지역 좋은 곳에 낮은 건물들이 있는 곳에, 예, 입지 좋은 곳에 하나 사놓고
음, 음,
조금 개발될
싶다.
음,
만한 지역 이런데.
그렇죠. 네.
그렇죠. 결국에는 상가로 재개발이 되거나
음,
네.
아파트로 개발이 되거나 재개발이 되거나, 예, 결국에는 현재 가치 대비 앞으로의 가치가 높아야 되고 그
그렇죠. 둘 중에 하나 해야죠.
음.
중에서는 건축이 가능해야 되고
네.
음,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시행에서 제일 비싸게 사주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하, 일 등 주거지역이지만 팔천오백.
네. 네.
왜 그렇냐 보니까 준주거지고 아파트,
음, 네.
네.
예, 부지다.
네.
예.
그거 아니고서는 뭐 저기에 효율적으로 땅을 이용할 수 있을 만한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요런 거 보면 땅 모양
그렇죠.
네.
삐뚤삐뚤하니 맞죠.
음.
이거 뭐, 예, 예,
아무리 용도 지역이 준주거라도 주변 현황이 다 주거, 뭐 저층짜리
예.
예.
주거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또 저게 일종이었으면 비싸게 고가에 안 팔렸을 겁니다.
음, 또 안 되죠. 음, 최소 삼 종, 진짜 뭐 이 종 이상은 돼야
네. 삼 종.
음,
되고, 이제 상업지 준주거 순으로
그렇죠.
음,
좋고, 상업지
음.
음,
준주거 삼 종, 이 종, 딱 여기 순으로
네.
그러네요.
좋거든요.
네.
결론이 준주거가 살렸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용도 지역이 저 땅을
예.
음,
살렸네요.
네.
딱 살린 거는 용도지역, 그 다음에 아파트가 분양될 것 같다라는 시장성.
용도지역. 예.
음, 음,
예.
음. 근데 지금은 또 묶이니까 이때 살 때까지만 해도 그런 대로 됐었는데 계약은 먼저 했겠죠.
토지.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시장이 꺾여 있는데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음.
요런 땅들 뭐 사, 사실 가치가 있습니까? 뭐 맞죠?
그렇죠.
네,
그래서 땅 팔자는 모르는 거라는 게
음.
그렇네요.
입지가 좋고 이러면 언젠가는 이렇게 쓰여, 쓰여버리니까
네.
음,
참 이제 이런 부분이 토지 상담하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참 용도 지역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네, 자, 이 등 가보시죠.
자, 두 번째를 보면 대지 다섯 평짜리.
어, 상업지. 음,
다섯 평짜리.
예,
다섯 평.
아, 우리 강장군님이 딱 좋아하는 땅인데요.
야음동.
네.
네, 이런 거 좀, 네, 아, 이런
도로변에 짜투리 땅. 예.
어,
거 막 열 개 넘게 사 모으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사놓고 쭉 기다리는 거지. 음.
네, 없다 생각해야죠.
예.
어, 누군가 시행하겠죠.
<laughs> 네.
<laughs> 네.
입지 좋은 곳에 반드시 사놓으셔야 됩니다.
예.
용도 지역 중요하고, 평당 칠천삼백구십구만 원 해서 삼억 사천팔백에
음. 음.
어, 음,
예, 거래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뭐 일억 불러가 오억이라 해도 거래됐겠다.
네.
<laughs>
팔일일 다시 칠삼.
어, 스토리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모양 자체가, 그죠?
예. 네. 그냥 뭐 딱 알박기네요. 맞죠?
네.
네. 어.
이것도 뭐 시행부지 아니면 알박기 뭐.
음.
음.
땅 모양이, 예, 그렇죠.
음.
우리 저번에 상가 거래했던 그 물건 바로, 예,
네. 음. 음.
아, 그 바로 앞이군요.
상가, 예,
네.
네.
상가 최고가 일 위였죠.
야암상권.
예,
음, 음.
음,
여기 바로 맞은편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강장군님이 시행부지로 들어갈 수 있다 말했던 게 이런
그때,
네,
뜻이구나.
네.
네, 네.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요렇게 상권이 번화한데, 어, 사, 그 상권이 형성되기 좋은데
음,
음,
굳이 시행부지로 쓸 필요 있나 이래 생각했는데
음,
그렇죠.
주복이나 이런 걸로 올라올 수도 있겠다
음,
아까 요거
생각이
그렇죠.
있죠.
드네요.
뒤에 아파트가 저렇게 많은데 사실은 뭐 리모델링해서 그냥 상가로 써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것
네. 네, 네. 어, 네.
음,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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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게 두 필지인 것 같아요. 두 필지인데 한 필지를 조금 가격을 높게 이렇게 하지 않았나.
네. 음, 음.
음,
디스코 한번 보여주시죠.
네, 디스크로 한번 볼까요?
음.
음,
보면, 어, 네, 네,
이렇게 칠천만 원대 거래됐고 다 오월달 이십이
음.
네,
년 오월 많이 거래됐네요.
오, 저 위에도 그렇네요.
그렇죠.
예, 요 위에까지 쭉.
네, 이런 식으로 통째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보니까 주인이 같은 것 같아요.
음,
뒷필지랑 앞필지랑 이런 식으로
음,
네.
해서.
음,
이 필지 위치에 따라서 가격 다 다른 거 보세요.
예.
그렇죠. 네.
예, 여기서 이제 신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짜투리 땅을 사더라도 가운데, 아예 땅 보면 가끔씩 가운데 박혀 있는 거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가장 초보도 손쉬운 거는 도로변.
네.
예.
네.
그냥 도로가 생명. 예.
음,
그렇죠. 네.
이래 보면 되겠습니다.
네.
예.
음,
괜찮다, 맞죠? 이런 거는.
예,
네.
네.
아파트가 비싼 동네에, 어, 메인 도로에 다섯 평짜리
네.
음,
도로 알박기 가능한 땅.
다섯 평짜리. 네.
음,
이게 이제 이 등이었습니다.
네.
야.
음.
그럼 우리가 두 개밖에 안 봤지만은 이 두 개의 인사이트가 나오네요.
네.
네.
첫 번째를 봤을 때 용도지역이 중요하다.
음.
그렇죠.
두 번째를 봤을 때는 이 도로변이 중요하다.
네.
아, 두 개의 인사이트가 바로,
도로 용도죠.
음.
바로 나오네요.
예.
네.
마지막 최종 매수자는 시행사가 샀다.
음.
<laughs>
음.
네.
네.
음.
우리의 희망사항.
네.
네.
<laughs>
아, 이제 삼 번으로, 네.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이런 땅이 시행사가 좋아할 것 같다. 이게
네.
네.
보이잖아요.
네,
맞죠?
네.
보여요.
확실하게 보입니다.
예, 예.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내용들이.
네.
예.
이때까지 사실 주거지 중에서는 준주거 외에는 시행부지로 들어간 거 거의 없었던 것
음.
그렇죠.
같아요.
음.
네.
거의 상업지 아니면 준주거.
음. 그렇죠.
음.
음.
그것도 거의 상업지가 대부분이고.
대부분.
음.
네.
음.
음.
자, 이제 삼 등 보시죠.
예. 삼 등은, 아, 이제 태화강역.
음.
음.
최근에 개통됐죠.
오,
음.
바로 맞은편, 예,
초역세권이네요.
역세권이네요.
초역세권 상업지입니다.
예.
음.
삼산동이고요.
음.
네.
평당 칠천십이만 원에서
네.
음,
백이십삼 평이 팔십육억 이천구백만 원에, 예,
음.
음.
거래가 되었습니다.
역세권 답습니다.
네, 일육삼팔 다시 사 번지.
음. 음. 역시 요거도 불패공식. 역세권 상업지역.
네, 그렇네요.
<laughs>
아,
도로도 좋죠.
네.
아, 너무 넓은 도로고.
음.
음,
거기다가 역세권 상업지역 도로변.
도로변.
네,
아, 끝났네.
아, 이거는 그냥 뭐, 예.
네. 어, 여기 앞에, 예, 주차장 부지인 것 같아요.
요건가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여기 모텔에서 사용하는 주차장.
네.
음, 이거 모텔 입구가, 입구가 있는 건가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에쿠스 옆에 거는 다른 거.
아, 음, 음,
여기 주차장 부지인 것 같습니다.
음.
바로 앞에가 이제 태화강역이죠.
음.
그렇죠.
여기가.
네.
이거 과거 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과거.
예, 여기 과거 모습.
태화강역 과거 모습. 음.
네, 과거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뭘까요?
음.
그냥 광장이었나요?
어, 이제 기차역.
네. 어,
예.
음.
뭔가
그쵸. 예.
울, 무슨 역이고?
울, 참, 분야가.
이게 동해 남부선이기 때문에 아마 새로 생긴 역이
네.
음.
아니고,
울산역이네요.
음.
예, 울산역이요.
네, 그냥 있었던 역인 것
네.
과거에 이제 우리 기차역을
같아요. 음,
네.
새마을호나 무궁화호의 이제 승하차객이 작으니까
네.
그렇죠.
그거를 이제 도시철도처럼,
네,
음.
어, 어,
광역철도로 만든 거죠.
네.
만든 거죠. 예, 그래서 부산과 바로 연결이 되고 향후에는 이제 경주, 포항 등까지 연결이 되죠.
네,
예, 대구까지도,
네.
네,
나중에는 강원도까지.
네.
그렇죠.
예.
저기 위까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김해공항까지도, 마산까지도 연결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아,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예, 신축된 것 같네요.
그러네요. 음,
철거하고.
자, 네, 제가 왜 과거 모습을 물어봤었냐면, 과거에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모텔이 있다라는 게, 이런
네.
음,
숙박시설이 있다라는 게 조금은 뭐랄까, 한 블럭 안쪽?
음.
그러니까 이제 모텔이라는 게 약간은 혐오시설 느낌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뭐 두리번
네, 그렇죠.
예.
두리번 거리고 가야 되는
네.
예.
거니까.
그래서 안쪽인데 이제 완전히 역세권이 돼버리니까 기차역이랑 우리 도시철도랑은 또 다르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도시철도에 역세권이 돼버리니까 여기 팔자가 나중에 확 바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우리 뭐 역 앞에 어떤 것들이 들어서는지를 보면 알죠.
그렇죠.
네.
예, 여기는, 예,
나중에는 이제 고층 건물 지어지겠다, 맞죠?
음,
그래서 그냥, 음, 나중에는 뭔가 뭘 써도 되죠.
그렇죠.
뭘 써도 되는.
이 철도에 이제 이제 그 나 동해남부선의 태화강역의 이용도가 높다 높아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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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뭔가 좀 바뀌겠죠, 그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울산 사람으로서는 이제 이 부산까지 뚫리면서 해운대도 올 수 있고
음.
음,
네.
부전동도 올 수 있으면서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한 방에 가니까.
네.
음,
얼마나 이제 여기는 울산 사람의 좀 뭐랄까 가지고 싶은 땅?
음. 그렇네요.
음.
네.
사실 주변 자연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음.
태화강 한번 놀러 가보십시오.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종합 정리를 해보면 이제 일 등은 아파트 부지로 들어가는,
<laughs>
네.
음,
음, 땅이고, 자, 준주거지지만, 아, 준주거지역에 아파트로 들어가는 땅.
네, 네. 역시나
예.
네.
시행부지였고요.
자, 이 등은 앞으로 뭐가 개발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업지가 통째로 거래가 됐잖아요.
음,
비슷한 연도에.
네.
아마 시행부지로 되지 않을까.
네, 역시나,
음.
이게 이제 아파트 주복으로 들어올지 그냥 통상가로 들어올지 좀
음, 음, 음,
네.
궁금합니다.
네.
아마 주복 섞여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자, 삼 등은 역세권.
역세권.
어,
음, 네,
음.
초역세권에다가 이제 모텔의 주차장으로 쓰이고 있지만 향후 미래가 갈수록 기대되는 요런
네, 네, 음.
네.
땅이었습니다.
네.
네, 요렇게.
야, 저, 저희가 우리 매번 지역마다 이렇게 순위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여기에서 포인트만 잡아도 이렇게만 해도
네. 음.
그렇죠.
토지 투자 성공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거기에 정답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미래를 먼저 보고, 우리가 이렇잖아요.
네.
우리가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알부자 안 되겠습니까? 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더 알부자 돼 있겠죠.
아, 네. 네.
그래서 미래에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땅들이 비싸게 거래되는 상가 및 땅이다.
음,
그래서 보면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곳에 이런 조건을 갖춘 곳을
음,
음.
선점해 놓는 거죠.
네.
네.
예. 그게 이제 가장 빨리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네.